1, 2, 3은 다 완전히 탄 상태고요. 지금 차 한 대 남아 있었던 거 4호 라인에는 아직 불길이 남아 있는지 연기가 나기 시작합니다.
안개닭 사서 캠핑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부네.
마을 캠핑장 왔습니다. 야, 이거 바람이 너무 불어. 저기 견디낼란가 모르겠네. 일로 좀 더 와도 되겠는데 이거 뭐 한다고? 이거 카메라 끌까?
오늘 저희가 의성으로 캠핑을 왔는데 바람이 지금 전쟁터, 전쟁터. 그래가지고 처음에 오늘 이 어닝룸 쳐서 오늘 원래 하루 지내려고 했는데 아, 다 부서질 것 같아가지고 지금 김내 쳤습니다. 차에 딱 기대서 치니까 일단은 지금 바람이 크게 들어오지 않습니다, 여기는. 그리고 뒤에는 저렇게 막아놨거든요. 이렇게 하니까 좀 정신은 좀 있네. 아, 아까 정신 없어갖고.
좀 마누라가 오면 저리 가면 안 되나?
이게 그 유명한 안개닭 되겠습니다. 의성 오면 또 안개닭을 먹어봐야죠. 야, 지금 생각보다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캠핑하는 사람들은 불이 있는데 지금 불이 다 꺼졌거든요. 화장실 갔는데 불이 다 꺼져가지고 의성 이쪽으로 지금 전 불을 다 나갔다고 하네요, 지금. 야, 여기 방갈로 같은데 지금 자야 되는 사람들 지금 불 안 들어와가지고 보일러도 안 들어오고 골 때립니다. 우리 어머니는 또 전기장판 불 안 들어가고 어떡하는지. 핫팩을 터트려 줘야 되겠군요. 핫팩 터져라. 불 꺼졌지?
불 꺼지지 뭐.
한번 봐봐라.
없잖아.
핫팩 터트려. 한밤 되십시오.
뭐 있다 생지라.
야, 이게 안개는 아닌 것 같은데 뿌옇네. 이게 산불 연기다. 이거 맞다 이거. 진짜 저 불 지핀 것처럼 연기가 있다.
그래.
야, 오늘 공기 안 좋다. 지금 가자. 지금부터 철수 작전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. 철수 작전 시작. 밖에는 온통 산불 연기. 18. 잘 놀다 갑니다.
문자.
지금 일단은 산수유 마을로 가고 있는데, 지금 보는 것처럼 잿더미에 그냥 의성 전체가 휩싸여 있는 듯합니다. 와. 앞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지금. 이게 다 연기임, 연기.
3.9km
<gasps> 여보, 진짜 심하다.
까지 직진입니다.
와.
우와.
현재 주행.
장난이지.
창문 내리지 마. 새카만데도 계속 타네.
다 타네, 다 탔어. 와.
저쪽으로 가라. 아.
그래, 수고했다. 아.
간다.